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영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EVERYDAY SUNDAY, 우리의 매일을 Sunday로 세팅하라. 할렐루야. 오늘 선셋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굉장히 읽기에 부담스럽고 어려운 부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도 그런 내용인데요. 그럼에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마음에 잘 새기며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함께 살펴볼 내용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 첫 구절을 보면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누구일까요?
어, 이것은 어느 특정 집단이나 공동체를 뜻한다기보다는 하나님의 복음을 접하지 못한 이교도적인 사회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조금 더 쉽게 풀어보자면 이 세상적인 가치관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일 세기의 유대 사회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모든 이교도들의 그런 생활 특성들, 또 가치관들, 그런 것들에 물들어 사는 사람들이 또한 그것이 옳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오늘 말씀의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입니다. 불의와 경건하지 않음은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의는 당연하게도 진리를 억압합니다. 그 진리가 드러나지 못하도록 밀폐시키고 감추고 억제합니다. 이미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또 그의 능력과 신성, 또 그가 만드신 피조물들이 분명히 우리 눈에 모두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의한 자들은 그것을 거부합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 무신론이 진리인 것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이 세상은 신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미 증거는 충분히 있는데 그들이 외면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을 우리에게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모른다고 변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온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의한 자들은 그것을 믿지 않고 또 거짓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헛된 소식에 휘둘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붙잡고 불의한 자와 또 경건하지 않은 자들의 생각을 당당하게 거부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불의한 자들을 말하면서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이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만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앎은 반드시 우리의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 생각과 마음이 미련해집니다. 이는 단순히 주일 예배에 참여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자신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않고 그저 많은 신들 중에 한 신으로 여길 뿐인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우상을 숭배합니다. 하나님을 이 세상의 창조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내 삶의 다양한 부분을 채워줄 다른 우상들을 만듭니다. 오늘 성경은 이와 같은 사람도 불의한 사람, 경건하지 않은 사람으로 분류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을 안다고는 말하지만, 또 예배 자리에도 나오고 있지만 실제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온갖 다른 우상들을 섬기며 자신의 삶이 윤택해지고 평안하기만을 바라는 그런 사람들 말이죠. 하지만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럼 어떤 진노가 임하는지 다음 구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진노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첫 번째는, 그 첫 번째 결과는 정욕대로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아멘. 이 사람에게는 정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욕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막아주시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불의한 자들은, 경건하지 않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죄 가운데 빠져 있어도 그대로 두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이방신을 섬기는 의식에서도 자주 나타나는 형태로 드러납니다. 바로 순리를 버리고 역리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쓰여진 이 일 세기 고대 사회에서는 동성 간의 성행위가 만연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이유로 이것을 정당화하여 그들 안에서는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잘못된 일이었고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은 죄의 결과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욕망대로 살아갔고 하나님은 불의한 그들을 그들의 죄에서 건져내지 않으시고 그대로 두시는 그러한 진노를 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발현이 됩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그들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마음을 그대로 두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와 서로 관계를 맺고 사랑하기 위해서가 아닌가요? 그런데 그런 창조의 목적 자체가 부서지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미워해도 미워하건 말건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 관심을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무서운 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는 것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이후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이 죄악의 모습들을 나열합니다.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거림, 비방, 또 하나님을 미워함, 능욕, 교만, 자랑, 악을 도모함, 부모를 거역함, 우매함, 배약, 약속을 깨는 것을 말합니다. 또 무정함, 무자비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모든 죄악들은 사망으로 이어지는 것들이지만 불의한 자들은 이것들이 옳다고 하며 또 이 일들을 행하는 것에 거리낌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흡사 지옥의 모습을 이 땅 가운데서 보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포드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와 하나님을 알지만 우상숭배도 같이 하는 자. 우리 안에 이러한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 예수의 보혈로 덮고 깨끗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그 진노는 끔찍하여서 사람들이 정욕대로 행하며 하나님을 미워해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그 결과 사망에 이르게 되는 온갖 죄악들을 저지름에도 자신들이 잘못된 것을 알지 못하고 패망의 길로 가는 것도 알지 못하며 오히려 자신들이 잘하고 있다고 이것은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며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이들을 향한 또 긍휼한 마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온전한 복음이 전해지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사랑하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주님, 우리 안에 모든 불의를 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마음이나 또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또 다른 우상을 찾는 그런 모든 악한 모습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지게 하시고 다시금 거룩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